안녕하세요. 너이화함께가 또 돌아왔습니다. 저는 새해가 되면 꼭 하는 일이 있는데요. 바로 신년 사주보기입니다. 오늘 2025년을 맞이하여 이분을 모셔보았습니다. 바로 역술가 김동현님이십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해도 내가 망하고 잘 돼도 내가 잘 되니까 건들지 마. 니들이 뭐라고 하든 나 내 거 할 거야. 줏대가 있는 거죠. 자존심도 있고 줏대도 있고 성격도 있고 뭐 요런 느낌이에요. 건들지 마라. 우리는 우리가 할게.
네, 그럼 이제 한번 봐볼까요?
자, 이분 사주가요, 되게 특색이 있는 사주예요. 사이코패스 수준의 상또라이 수준.
제가 좀 오랫동안 좋아했던 사람이 있는데 약간 제 성격이랑 그분 성격이랑 좀 잘 맞는지 이런.
네네. 성함하고 생년월일씨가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?
그분은 이름이 이제 정재현이고
네.
네, 97년도 2월 14일 출생.